이 진언은 갖가지 보배 재물을 얻고자 하거든 외우십시오. 관세음보살 여의보주수진언 옴 바라 바다리 훔바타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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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 바다리 바탁 옴 바라 바다리 훔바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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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옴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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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리 훔바타곰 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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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리 훔바탁 옴 바라 바다리 훔바탁 옴 바라 바다리 훔바탁 옴 바라 바다리 훔바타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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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 바다리 훔바탁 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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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라 바다리 움바타곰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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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리 훔바타곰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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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리 훔바타곰 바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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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다리 훔바타곰 바라.